아, 미쳤다.
고된 오늘 하루도 막잔!
짠!
반갑습니다. 돈돈.
단단입니다. 자, 와, 오늘 촬영을 시작하는데 앞에 이렇게 벌써 좀 어마어마한 음식들이 이렇게 있는데 혹시 뭔지.
와, 너무 감동이에요, 사실은.
아,
와, 지난번에 저희가 양적다가 뭐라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맞아.
양이 적어요. 맞습니다.
오늘은 아주 푸짐하게 차려져 있는데 중식 중에서 오늘 저희가 막걸리와 함께 먹을 음식은 바로 유린기와
어향가지입니다.
참고로 이 유린기는 우리 PD님이 재료를 사셔서 직접 하신 거예요.
네, 깜짝 놀랐어요.
대박이죠. 네, 대박입니다, 진짜.
아, 네.
그리고 옆에 있는 어향가지는 저희가 마트에 파는 이제 냉동 제품을 사서 조리를 한 음식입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빨리 먹고 싶지 않습니까?
네. 아, 너무 배고파요.
일단 각설하고 여기서 막걸리 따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막잔입니다. 자,
가위가위보. 제가 먼저 따라 드릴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이제. <laughs>
받으시오.
내릴까 이렇게?
와.
그러면은 먹기 전에 한잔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간단하게 막잔!
아,
아, 뭐부터 먹을까요?
고민돼요, 진짜로.
진짜.
행복한 고민입니다, 여러분.
그래도 PD님이 하신 유린기 먼저 먹어볼까요?
아, 줬어.
아, 그쵸. <laughs> 졌어.
줬어. 줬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뭐 어떻게 먹어야 되지? 일단 유린.
소리 들리십니까, 여러분? 와, 바삭바삭 소리.
밑에 소스도 있어요. 소스 찍어가지고.
아,
와. <laughs> 막잔!
너무 맛있다, 진짜로.
와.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와.
여태 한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진짜로.
진짜. PD님이 해석을 한 게 아니라,
아, 진짜로. 유린기를 제가 한 번 먹어봤어요. 식당 가서 한 번 먹어봤는데 식당에서 나오는 <laughs> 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이게.
진짜 저는 중식 좋아합니다.
네.
진짜 좋아합니다. 중식 동남아 이래 좋아하는데 중식을 진짜 많이 먹거든요. 그 중에서 유린기는 제가 손에 꼽아요.
나
깐풍기 유린기 이런 거 좋아하는데 진짜 웬만한 거 더 맛있어요, 진짜. 와, 씨.
깜짝 놀랐네, 진짜로. 오늘 진짜 개찐텐이다, 진짜로.
아, 이게 사람들이 우리 맨날 맛있다 하면서 오버하잖아요. 근데 진짜 그냥 오버인지 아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그러니까. <laughs>
와, 먹여보고 싶다, 진짜 사람들한테.
대박이다.
와,
와, 유린기 안 드셔본 분들 많으시니 설명을 좀 해드리면은 닭고기를 했고 소스가 신의 한 수.
소스가 진짜 신의 한 수예요, 진짜.
매콤, 새콤, 달달, 짭짤 다 있어요.
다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튀김이 기름진 걸 다 잡아줘. 그냥 확 잡아주는데 느끼한 게 없어진 후에도 불구하고 막걸리가 땡기는 거는 식감과 그 매콤 달달한 그 소스의 맛 때문에 와, 씨.
사기다, 진짜.
안 되겠, 오늘 한 잔으로 안 되겠는데 <laughs> 진짜.
<laughs> 막잔.
막잔!
아, 안 돼. 촬영 접어. 접어, 접어, 접어.
진짜 차랑 접어야겠는데 이거?
접어, 접어, 접어. 아, 진짜 너무 맛있어.
이게 오히려 너무 맛있으니까 말이 없어지네. 자꾸 먹게 돼.
양상추랑 해서, 고추랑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소스 딱, 자, 요렇게 해서 먹겠습니다.
와, 예술이다, 예술. 와, 이거 팔아도 된다, 팔아도.
아, 진짜 맛있다.
제 주변에 유린기라는 이런 요리를 할 수 있는 남자가 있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어요, 진짜. 와.
유린기는 들어보기도 생소한 단어예요, 사실.
그러니까요. 요리사들이 하는 약간 그런 음식 같은데.
네. 중화요리 하는 그런 중식당 가서 코스 요리나 뭐 이런 거 좀 요리를 시켜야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맞죠. 요리, 우린 요리, 식사류가 아닌 요리류 되잖아요.
그렇죠. 식사류가 아니라 요리류, 요리류, 요리류.
<laughs> 요리류.
<laughs> 너무 맛있다.
저희가 원래 한 잔만 먹지 않습니까, 거의?
그죠?
한 잔만 먹는데 오늘은 그냥 자연스럽게 한 잔 더 따르고 있네요. 지금 한 잔만 진짜 딱 요거만 막잔 합시다. <laughs> 잡사봐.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유린기도 먹어봤는데 옆에 있는 이 어향가지, 어향가지 저 진짜 처음 들어봤거든요.
에. 어향가지.
어향이라는 것도 처음 들어봤어요. 단어 자체.
제가 약간의 상식을 조금 던져드리면 제 말이 틀린 거 있으면은 자막으로 수정해주세요. 제가 알기로는 어향이 사천지방인가요?
네.
이제 민물고기를 많이 먹는데요. 민물 생선을. 그러니까 냄새가 많이 나잖아요. 민물 생선, 흙내 같은 거. 그러니까 그걸 냄새를 잡기 위해서 어떤 분이 소스를 개발해서 생선 냄새를 잡는 소스다 해서 어향 소스라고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향 소스죠?
그쵸. 근데 요거를 어디 넣어도 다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향 소스, 뭐 어향장육 이런 거 많잖아요. 그래서 요리들이 탄생을 한 거예요. 한번 먹어볼까요, 일단?
형.
썰어 풀었으니까. 근데 얘도 맛이 좀 새로울 것 같아.
안 먹어봐가지고 무슨 맛인지 상상이 안 가요, 진짜로.
아, 진짜.
되게 얘가 탄력이 좋네.
이게 뭔 맛이지?
오.
소스 맛있는데 뭔 맛인지 모르겠다. 맛있어.
아니 이거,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이거?
근데 이게 냉동이라서 모르겠는데 약간 양식 맛 나지 않아요? 미트볼 치즈? 뭔 말이지?
소스만 한번 먹어봐야겠다.
어향이 이런 맛이구나.
아까 이제 돈돈님이 말씀하신 그 스토리에 의하면은 뭐 물고기 잡내를 없애기 위해 만든 소스라고 하셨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왜 그런지 알겠어요. 이 맛이 진짜로 뭐 본토의 어향 소스랑 맛이 같다면은 그러면은 확실히 생선의 그 비린내를 좀 잡아줄 것 같은 맛이긴 해요.
이 정도면 다 잡겠는데, 맞죠?
그니까 약간 근데 약간 나 생선 맛도 나는 것 같은데.
맛있다. 아, 근데 처음에는 막 감탄 안 했는데 중독성 있어서 자꾸 숟가락 갖다 대고.
<laughs>
아, 이게 뭔 맛이지? 맛있는데 어떻게 설명하지? 일단 매콤해요. 첫 맛은 매콤하고 달달하고. 근데
약간 고추기름 맛이 한 세 번째로 나오면서 마지막에 무슨 향이 나는데 이게 무슨 향인지 설명을 못 하겠어요.
응. 그러니까
아, 그러면 일단 막걸리 한 잔 딱 하고 막 아니 이게 가지인데 분명 어향 가지거든요.
막잔. 응.
근데 맛에서 살짝 계속 그 생선 맛이 조금 나는 것 같아요.
이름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이름 때문에?
이름 때문에 그런 건지 소스에 진짜로 생선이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거기다 이거 지금 생긴 것도 약간 생선 꼬리 같아.
응.
이렇게 튀겨놓은 거 보니까.
약간 그런 거 있어요, 진짜. 근데 저희가 텐션이 떨어져 보여서 이게 좋은 맛없는데 맛있잖아.
<laughs>
이건 아니에요, 진짜. 맛은 있어요. 근데 이거는
맛은 있어요. 진짜로 넘사. 진짜 진짜 맛있어요.
진짜 이거 넘사예요, 진짜 넘사.
하나 더 먹어야겠다. 이건 진짜로 와.
깡패다 이거.
아, 이게 좋은 게 튀김이랑 그리고 이렇게 야채랑 같이 이렇게 먹으니까 뭔가 건강한 느낌이 조금 더 든다 해야 되나?
죄책감이 덜해, 진짜.
<laughs> 죄책감이 덜해져요.
그 맛도 약간 새콤하고 이러니까.
맞아 맞아.
이거 어떻게 먹어? 와.
못 비벼.
아니, 못 비벼.
막잔.
짠!
지난번에 저희가 막잔 안 했다고 피디님께서 자막을 많이 달아놓으셨더라고요.
묘하게.
그래서 이번에는 막잔을 꼭 하고.
근데 맛있으면 자꾸 깜빡깜빡해요, 맞죠?
<laughs> 맞아요.
와, 근데 유린기는 내가 아까 팔아도 된다, 이거.
가게 하나 차리시죠, 피디님.
<laughs> 아, 맞다. 우리가 근데 또 궁합 리뷰니까 또 올리는지 안 올리는지도 좀씩 이해해야 되잖아요.
아, 맞아요. 너무 맛있어서 잊고 있었어.
아, 진짜. 저는 일단은 유린기가 저 사실 막 무조건 기름지고 약간은 무거운 음식들만 막걸리랑 어울린다 생각했어요. 근데 꼭 그렇지 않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고 있어요. 유린기가. 솔직히 기름진 건 기름진데 이 소스들이 좀 덜 기름지게 해주고 이미 얘들은 하나의 좋아하는 음식이 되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어울려.
그래서 얘가 되게 기름짐을 없애줬거든요. 이게 소스가. 그러면서 이제 그냥 하나의 음식으로 바뀌어버리니까 먹고 나서 유린기의 그 새콤한 맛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막걸리가 쫙 땡겨 또.
맞아, 맞아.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유린기가 있는데 여기 담요를 하나 딱 덮어줘.
덮는.
<laughs> 담요를 덮어주고 이게 근데 아직 추운 거예요.
<laughs>
이렇게. 아직 조금 남았죠. 그래서 이걸 딱 먹고 나서 이불을 싹 덮어주는. 아, 이거 편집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이지. 이미 얘들은 조화로운데도 불구하고 맛있어. 막 어울려요.
맞아요.
그리고 어향가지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긴 맛있어요.
맛있는데 난 솔직히 얘가 막걸리랑 어울리는 건 모르겠어요, 잘.
저도 약간은 맛은 있거든요. 근데 좀 더 기름져.
맛은 있어, 진짜.
그러니까 좀 더 과하게 기름지다 했나? 이건 약간 진짜 소주.
약간 도수 센 술이랑 먹으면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막걸리랑은 승리다. 맞죠?
막걸리는 유린기는 진짜 막걸리랑 괜찮은데 어향가지는 맛있긴 한데 독주?
독주나 맥주. 저는 맥주랑 좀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거는.
아, 맥주도 괜찮겠네요. 맥주도 좀 괜찮겠네요.
맥주랑 좀 어울릴 것 같고. 근데
근데 이거 고량주랑 먹으면 진짜 맛있긴 하겠다, 얘.
맛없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막걸리랑 어울리는 궁합을 보는 거니까. 맞죠, 맞죠.
맞아요, 맞아요.
궁합 면에서는 유린기가 이겼다.
이겼다.
못 멈추겠다, 진짜 이거는.
<laughs> 아, 더 만들어 놓을 걸. <laughs> 전 어향가지를 먹겠습니다. 아니, 이 모습이 진짜로 약간 저기 생선튀김 같아요. 사실 진짜로 튀겨져 있는 게 꼬다리 같아. 생선 꼬리 같아. 조금 느낌이 거무튀튀하고.
맞아, 맞아. 저는 그리고 가지 원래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맛있네. 네, 오늘 이렇게 막걸리와 중식, 어향가지와 유린기를 먹어봤죠, 우리가.
유린기. 유린기는 두 번째 먹는 거고 어향가지는 처음으로 먹어봤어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향가지는 좀 독주랑 좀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막걸리가 아무리 품어주는 맛이라고 하지만 선뜻 어울린다고 말씀드리긴 좀 힘들 것 같아요.
얘는 자꾸 그러니까 나가고 싶어 하는 거예요. 더 센 사람이 잡아줘야 돼, 진짜.
<laughs> 맞아요, 맞아요.
힘으로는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근데 이제 유린기는 괜찮아요. 유린기는 진짜 잘 맞네요. 유린기의 그
매콤, 새콤, 달달, 짭짤.
한 맛들이 다 섞이는데 이것들을 이제 또 품어주네요.
아, 근데 이게 진짜 잘 어울려.
진짜로 또 먹고 싶어요. 지금 다 먹었는데.
저도 약간 그 단나님이랑 똑같아요. 똑 비슷한 생각이고, 이거 어향가지의 생각은 똑같고, 유린기 같은 경우에는 또 똑같은 것 같아요. 잘 어울려요, 진짜. 유린기는 진짜 잘 어울립니다.
네.
PD님이 진짜 요리 잘하긴 하네요. 나는 진짜 깜짝 놀랐다, 나 진짜.
네.
다시 보여요, 진짜.
<laughs>
여자였으면 결혼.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해야겠죠, 이제.
네, 그렇죠. 그 전에 여러분 중요한 거 하나. 저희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막걸리와 잘 어울릴 만한 음식 또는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음식들을 저희에게 추천해 주시면은
저희가 더 다양한 컨텐츠로 여러분을 또 만나뵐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잔을 들고, 네.
<laughs> 자, 여러분 오늘 하루 막잔입니다. 잔 들어주시고 막!
짠!
아.
아우, 좋다.